경찰대 학생으로서의 명예와 의지를 갖고 학업에 정진할 것을 선포합니다.
아, 뭐하냐? 변태냐?
어쩌라고.
맞대야지, 병.
나 좀 도와줘! 야, 소고기 사줄게.
엎혀! 나 너무 쉽게!
너 입으로 나올 수도 있어!
자, 범인이 흉기를 들고 나를 공격할 때. 자, 봤지?
수사의 세 가지 방법, 그거 써볼까?
살해될 확률이 가장 높은 시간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는 사람?
크리티컬 아워입니다.
빙고.
오, 씨. 배운 대로 해봐. 돼. 이거 비밀번호 뭐예요?
반말로 해.
야, 이거 비밀번호 뭐야? 그래, 가자!
모든 준비 끝났어!
딱이야!
경찰대에서 왔습니다.
신고하러 왔습니다.
충성!
너네 경찰 아니야.
아직 학생이야.
쩐다 우리!